반갑습니다. 지니부동산입니다. 항상 좋은 일과 행복 가득한 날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목적에 맞는 물건을 찾는 그날까지 지니TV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은 좋은 물건과 정보를 받기 위한 필수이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영인 저수지가 보이는 전망 좋은 토지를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들어오는 도로폭은 약 3m에서 4m 정도 되고요. 그럼 이제 우리 토지로 가볼게요. 주변에는 신축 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상태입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595제곱미터로 약 180평입니다. 지목은 임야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에 해당합니다. 이곳 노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부분이 영인 저수지가 되겠고요. 2차선 도로에서 노란색 길을 따라 들어오면 전망 좋은 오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산을 등지고 물을 바라보는 배산임수의 지형입니다. 오늘 토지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우리 토지의 모양입니다. 토지의 경계는 대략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영인 저수지가 보이고 뒤쪽으로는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 올라오는 경사는 완만하게 올라옵니다. 토지의 앞쪽과 뒤쪽에 전원주택이 지어진 상태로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고요. 기반시설은 포장도로 접해져 있습니다. 우리 토지의 경계를 따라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180평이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들어오면 낙엽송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낙엽송 사이사이로 영인 저수지 조망이 되는 토지입니다. 주택을 지어도 저수지의 조망이 막힐 일은 없어 보입니다. 주택의 경계는 큰 관상수들이 자리하고 있어 사계절을 느낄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충청남도 아산시 영인면 상성리입니다. 아산시청까지 약 12km로 자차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대형병원과 대형마트, 아산 시내권 등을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립니다. 매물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영상 꼼꼼하게 보신 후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더보기란에 영상에 대한 간략한 설명해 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은 좋은 물건과 좋은 정보를 받기 위한 필수입니다. 더 많은 정보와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과 행복 가득한 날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지니부동산이었습니다.